4월 2일 금요일 사순절 39일 복음을 거부하고 사도들을 가두다. 말씀 포인트. 사도행전 4장 1절에서부터 4절 말씀. 우리 말씀을 읽고 오늘 말씀 묵상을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해요. 같이 읽어요. 사도들이 백성에게 말할 때에 제사장들과 성전 맡은 자와 사두개인들이 이르러 예수 안에 죽은 자의 부활이 있다고 백성을 가르치고 전함을 싫어하여 그들을 잡음에 날이 이미 저물었으므로 이튿날까지 가두었으나 말씀을 들은 사람 중에 믿는 자가 많으니 남자의 수가 약 5천이나 되었더라. 사도행전 4장 1절에서부터 4절 말씀. 질문 포인트. 제사장들과 성전 맡은 자와 사두개인들은 왜 사도들이 백성에게 전하는 복음의 메시지를 싫어하였을까요? 그리고 그들을 왜 가두었을까요? 함께 생각하고 나누어 보세요. 제사장들과 사두개인들은 예수님을 믿지 않는 유대인들이지요. 사도들을 가둔 이유는 사도행전 4장 4절 말씀을 보면은 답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묵상 포인트. 사도들은 갇혔지만 복음은 갇힐 수 없습니다. 사도들이 핍박을 받을수록 복음은 더욱 능력을 발휘하여 믿는 사람의 수가 더했습니다. 세상 나라와 권력은 예수님의 통치를 믿고 신뢰하는 자들을 이길 수 없습니다. 세상적인 성공을 복으로 오해하지 않고 예수의 능력으로 십자가의 삶을 살아내는 것이 진정한 성공이요 복임을 믿어야 합니다. 응답 포인트. 1번 본문 말씀을 보면서 빈칸을 채워보아요. 사도행전 4장 1절 말씀을 읽고 빈칸에 알맞은 단어를 적어보도록 해요. 2번 오늘 기억할 말씀 한 구절을 적어보아요. 오늘은 사도행전 4장 1절에서부터 4절 말씀을 한번 다 적어볼 수 있도록 해요. 활동 포인트. 네, 친구들이 기다리던 활동 포인트 시간입니다. 1번에서부터 5번까지의 글을 읽어보고 각각 해당하는 단어를 찾아서 적어볼 수 있도록 해요. 기도 포인트. 오늘 기도로서 말씀 묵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나와 영원토록 동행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예수님을 만남을 자랑스러워하고 복음을 전하기를 기뻐하는 사람이 되게 하여 주세요. 예수님의 능력으로 십자가의 삶을 살아낼 수 있도록 주님께서 새로운 힘과 지혜를 부어주세요. 존귀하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